시사회를 초대받아서 갈 건데 지금 근데 뭐 하시는 거예요?
그 혹시 모를 우발 상황에 대비해서.
어떤 우발 상황? <laughs> 아니 어떤 우발 상황이길래 뭘 그렇게까지.
아니 근데 내가 밥을 먹는데 단백질 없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지금 비상식단을 만드는 거예요?
비상용 단백질.
비상식량?
비상 단백질. 비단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얀 자만 있는 흰 자만 있는 걸 또 따로 구매하신 거죠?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셔요. 내가 모를 줄 알았죠?
그래.
우유인 척 숨겨놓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어.
그걸 또 봤더라.
시사회에는 뭐 입고 할 거예요? 응.
오늘은 그 다른 배우분들도 많이 오시니까 너무 투머치하지 않게
네. 네. 저 잘 생각하고 얘기해.
딱 이렇게 이 정도 나시면 어떨지. 아, 오늘 그냥 깔끔하게 후드티.
청바지 입을 거지?
아니 트레이닝복은 안 되겠군요.
응.
네.
<laughs>
트레이닝복 안 되고 청바지. 저는 청바지를 좋아한답니다.
네. 청바지.
네, 청바지 후드티를 입을 예정입니다.
후드에 청바지를 입으실 거고요. 근데 여보, 자, 패션의 완성은 얼굴인데 당신 실패야. <laughs> 자, 여러분 지금 극혐주의.
왜?
이것들. 요게 뭐, 그 비료 주니?
아니
약간 냄새는 비료 먹었네.
배우분들 오시니까 또 이제 배우들의 상징이 있잖아. 또 남성성.
뭐?
아니 오늘 혹시 몰라.
뭐?
딱 갔어 내가 시사회를. 근데 감독님이 저분 마스크 좋네요.
응. <laughs> 아, KF94 마스크?
저분 아니 이 세수대야가 좀 좋네요 해가지고
<laughs> 뭐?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 뭐? 전혀 없을 것 같은데, 그럴 리?
제 차기작에 한번 이렇게
뭐 차기작? 그냥 발로 차버리기 전에 <laughs> 사라지라고 하겠는데.
자기
자, 빨리 우선은 이거를 제거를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야 이러고 갈 거야 이러고. 아니야 나 이러고 갈 거라니까 진짜.
이거 제거 안 하면 내가 당신 제거할 거야. 자, 면도를 시작합니다.
아니 캐스팅.
씻고 면도하라니까 말 진짜 안 들어.
아 씻고 왔어. 운동하고.
그 냄새 난다고. 수염도 얌생이처럼 나냐.
면도기 광고 Before After. 감독님들 연락주세요.
아, 시끄러, 빨리. 아빠, 저희 왔어요.
엄마 아빠 갔다 올 때까지 할머니 할아버지 얘기 말씀 잘 듣고 갔다가 저녁에 올 거거든 엄마 아빠.
자기야, 우리 집에도 <laughs> 나랑드가 너무
내가 마시려고. <laughs>
우리 가족은 나랑드를 모르고 살았거든. 이렇게 하람 엄마 다녀올게.
가다.
다녀오세요. 할머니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해요. 저희 지금 친정 찬스를 쓴 거라서.
아이 좋아. 아이 아 안돼 어머니 힘드시겠다. 아이 좋아. 아니 아 어머니 힘드시겠다.
<laughs> 시끄러. 엄마 저기서 다 듣고 계심.
어머니 힘드시겠다.
<laughs> 갔다 올게요.
아이 어쩔 수 없어요.
에?
네. 나는 오늘 시사회에서 이제 배우분들을 보잖아.
응, 어. 어.
이게 궁금해. 이병헌 배우님을 만났어.
어.
이병헌 배우님 해야 돼? 아니면 이병헌 선배님 해야 돼? 아니면
뭐. <laughs> 아니, 그걸 왜 걱정해?
응. 아니, 이병헌님? 아니면,
못 만나. 그냥 저 멀리 발치에 있는 배우님의 모습을 보고 끝나는 거지. 뭘 그냥 그 만날 생각을 해?
아니, 그니까 내가 어쨌든 구분이,
너가 뭔데? 너가 뭔데 너를 만나?
그니까
쓸데없는 상상을 하고 있었네. <laughs>
이병헌 선배님 하면
왜 선배인데? 무슨 인연이 있어? 아니잖아.
그냥,
웃긴다. 그런 거에 승부수 두지 마, 자기야. 만날 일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약간 뭐랄까 같이 이제 영화 예술 학도로서 좀 <laughs> 영화 예술, 아, 너무 크게 웃지 마.
아, 여보, 올해 들어 제일 웃겼다. 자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 알았어?
왜 말이 안 되는 소리야?
당신은 아니야. 아니, 깜짝 놀랄걸? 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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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도 야무지시네.
아, 혹시 또 모르겠어 진짜로. 내 오늘 목표는 캐스팅을 제안받는
어. 네?
거야. 서승현 배우님. 배우님 요즘 뭐 작품 <laughs> 뭐 하세요? 얘기 중인 작품 있으세요? 하면은
<laughs> 얘기 좀 했죠. <laughs> 자기야, 그만 웃겼으면 좋겠어.
진행 중인 작품 있으실까요? 하면 네.
나 광대 아파.
아, 진짜로 그렇다니. 여보, 우연한 기회에 시사회 캐스팅이 또 있단 말이야.
아, 자기야. 배 아파.
그렇게 하면은,
진짜 야무지다, 자기야. 진짜 그런 일이 있으면 아니야.
아니, 내가 이병헌 배우님을 만났어. 근데 나보고,
그럴 일은 없고.
이병헌 배우님 나한테 마스크 괜찮아요.
<laughs>
그 혹시 회사 있어요?
그거야, 오징어 게임 프론트맨이야?
아, 있어요. 아, 아니요, 아직 혼자입니다. BH 엔터테인먼트에 들어와 볼래요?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잖아.
응.
나 진짜 당신이 하고 싶다는 거 다 하게 해줄게.
진짜?
진심이야.
진짜?
그런 <laughs> 일이 생기면 진짜 하고 싶은 거 내가 다 하게 해줄게.
아, 수염 괜히 깎았다니까. 이게 수염이 있었어야 돼. 아이.
아, 여보, 나 진짜 지금 광대 너무 아파. 아.
아.
단백질 안 먹으면 혹시 뭐 큰일 나?
근손실이 와.
그 잠깐 안 먹으면?
응.
대단하다, 당신도.
한 1시간 남았네, 이제. 아.
이제 1시간 남았어? 가기까지?
내가 이병헌 배우님 보러 가는 거지. 그리고 캐스팅에 기회가 있으니까 가는 거지.
<laughs> 진짜 웃기지 좀 마, 제발.
안 그러면 안 갔다.
아, 저 안녕하세요.
아, 영어?
혹시 <laughs> 저기 뭐야, 초초 엔터테인먼트라고 들어보셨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지금 들어봤어요.
<laughs>
어머.
랑 노래랑 춤에 관심 있으세요? 왜 있으세요? <laughs>
저는 연기하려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 꿈을 연기하세요. 뒤로 연기하세요.
지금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method.
<laughs> 아, 그런 거. 근데 여보, 해가 너무 자리 선정을 잘못했네, 당신이.
왜?
이마가 오늘따라 이마 불알이 더 눈에 띄네.
대체할 수 없는 배우, 그게 바로 접니다. 쉽지 않군요. 이게 지방에서 서울로 시사회를 오기가.
근데 진짜 우리 진짜 보고 싶은 마음 하나, 팬심 하나로 진짜 왔다, 그지?
그니까 진짜 이병헌 배우님 내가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오시겠지 오늘?
오시지 않을까 시사했네.
아, 우리 사장님 오늘 오시네.
<laughs> 아니, 그 미련의 끈은 언제 놓을 거야? 응?
뭘
진짜 그만했으면 좋겠어. 잘 무슨 PH 했는데.
그만해. 사람 인생 모르는 거다 진짜.
하긴 내가 내 인생에 내가 당신과 결혼해서 이렇게 살고 있을 줄 몰랐지, 나도.
그래. 뭐? 아니, 뭔 소리야 그게.
아, 방금 그래라며.
아, 이병헌 선배님, 이병헌 사장님의, 이병헌 대표님의 대표님,
호칭이 도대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대표님, 사장님, 선배님, 배우님.
이병헌 대표님의 그 성대모사는 끝을 흐려야 돼.
응. 어떻게?
하나도 안 똑같아.
안 똑같은데? 진짜 하나도 안 똑같다. 큰일 났다.
기다려봐. 내가 오늘 오디션만 잘 되면은.
아니, 그러니까 오늘 <laughs> 누가 오디션을 만든 거냐고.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때? 좀
꿈 진짜 너무 이 정도면 여보.
약간 좀 박서준 같아?
뭐라고?
안
박수치라고? 박수주라고? 박수줘?
영롱하다. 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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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 보이지?
네. BH 엔터테인먼트인데 어떻게 후보를.
아직은 서로 이렇게 좀 알아갈 시간이 필요하니까 뭐 갑자기 내가 가가지고 저예요?
<laughs> 아, 그런 거야?
이럴 수 없잖아. 천천히. 이제 곧 뵙게 될 분들이니까 천천히 알아가자고.
웃긴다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응.
대표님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laughs> 이제 해봐. 하고 마음껏 펼쳐. 뭐?
오늘 <clears throat> 잘 보겠습니다.
응.
대표님 화이팅!
여보, 나 너무 창피해.
왜?
저 얼굴이 여기가 찢어질 것 같아. 너무 창피해서.
입장한테 가자.
이제 입장한대. 지금 들어갈 거야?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
화장실? 방금 갔다 왔잖아.
지금 떨려. 지금 떨려.
알았어, 빨리 갔다.
이게 뭔데 떨리지? 내가
빨리 갔다. 뭐, 너 출연했냐고. <laughs>
관계자분들도 지금 많이 오고 계셔가지고 화장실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오라고.
알았어. 그래서 나는 고민을 할 때 무조건 이렇게 할 거야.
응. 응. <laughs> 진짜 오늘 왜 그래? 부끄럽다고.
어떻게 한다고? <laughs> 앞으로 그렇게 안 하기만 해봐.
응.
<laughs> 고민할 때 어떻게 한다고?
우리 이따가 저녁 뭐 먹지?
<laughs> 저녁 먹었잖아.
아, 맞다. 우리가 저녁을 먹었던가? 아, 먹었다.
적당히 하라고.
드디어 이렇게 스크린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저는 너무나 다른 영화 때보다도 더 특별히 감사하고 특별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미치겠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한다고 해, 자기야. <laughs> 사랑한다 하지 그랬어.
못하겠어.
대표님 하지 그랬어. <laughs> 대표님 하지 그랬어.
사람 많은 데서 내가 그러면 대표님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미쳤다, 진짜. 미쳤다.
와.
미쳤다. 찢었다. 야, 바둑판 부셨다.
저는
연기력으로 바둑판을 부숴버리셨다.
역시 우리 대표님은
<laughs> 아, 안 끝났어? 아직 그거 안 끝났어?
연기. <laughs>
<laughs> 자기 언제까지 할 셈이야? 어? 머나먼 길을 또 가야 되네. 도착 예정 시간이 1시 40분이야.
1시 40분.
내가 아까 말했지만 후회는 없다 이게 아니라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진짜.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고요. 근데 지금 뭐해 자기?
이제 가야 되니까 영양을 보충해야지.
또 단백질이야?
프로틴. 아, 오늘 캐스팅 제의를 못 받았네.
<laughs>
아니, 근데 또,
자, 캐스팅 제의 못 받았으니까 나 진짜 당신한테 막 다 해주고 싶었거든. 캐스팅 제의 받으면 진짜 내가 다 해준다 했잖아. 아유, 어떡하냐? 여보, 근데 연예기획사 관계자분들이 당신 쳐다도 안 보더라. <laughs> 저기 어디 파리 한 마리 날아간다 생각하고 <laughs> 아무도 당신에게, 당신이란 존재 자체에 눈길조차 주지 않으시던데?
그러니까 내가 이런 시사회를 많이 다녀야.
응?
아, 저 친구 또 왔구나.
여보, 이번에 우리 운이 좋아서 초대를 받은 거지만 뭐 어떻게 몇 시사에 어떻게 맨날 쫓아다녀. 당신 뭐 돼? 내가 말했지. 당신은 그냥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89년생 그냥 아저씨일 뿐이야. 37살 아저씨. 알겠어? 되게 야무진 꿈을. <laughs> 잠깐만. 진짜 큰 꿈 꾸고 왔구나, 당신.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하나 하고 끝낸다.
어. 뭐. <laughs> 전화금 뭐. <laughs> 이거 이제 한 달 내내 따라하게 생겼구만. <laughs> 아, 빨리 가게 빨리 먹어.
뭐해, 근데?
왜 메일이 안 오지?
무슨 메일?
캐스팅 제안 메일이 안 오지?
<laughs> 아니 정신 좀 차리고 이제 좀 현실 세계로 좀 돌아와. 언제까지 콘서트 할 거야?
내가 그때 매니저인가 눈이 한번 마주쳤는데.
매니저 아니었어. 지나가는 일반 시민분이셨고. 빨리 나와. 나 일해야 돼. 뭐 하나 했네.
아, 나 배우 시켜줘.
배우가 되기 전에 삶을 좀 배우고 와. 어? 세상 물정 좀 배우고 와. 나 일해야 된다고. 당신이 할래?